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ITQ 엑셀 25번째 강의 COUNTIF SUMIF 함수 만점 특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만점 특강은 이론 수업 이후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더보기란에 참고하셔서 이론 수업을 시청하신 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조금 빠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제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예제는 만점 특강에 여기 COUNTIF SUMIF 함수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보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를 보시면 다육식물 개수입니다. 정의의 이름 분류를 이용해서 하시는 거고 주어진 함수는 COUNTIF 함수네요. 자, 분류는 여기 있죠. 이렇게 하시면 여기 이름 정의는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문제의 뜻은 이 분류 중에서 다육식물이 몇 개가 있냐 그거를 하는 거죠. 카운트는 개수를 세시는 거고요. if가 들어간 거는 조건에 맞는 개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꺼서 두시고 여러분들 함수 들어가셔서 모두를 하시고요. C자 누르셔서 COUNTIF 함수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COUNTIF 함수의 특징, 조건 범위 조건이죠. 조건 범위 조건. 조건 범위는 이 중에서 조건은 뭐죠? 다육식물이니까 다육식물을 선택하셔야 되고 다육식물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끝나시는 겁니다. 즉, 이 중에 다육식물은 3개가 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자, 바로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스티로폼 제품의 개수입니다. 즉, 요 중에서 스티로폼이 몇 개가 있냐. 그런데 이제 정의된 이름 분류를 이용해서 하시는 거고, 뒤에 연산자를 이용해서 개자도 붙여라. 자, 커서 두시고요. 함수 들어가셔서 저희가 방금 했던 COUNTIF 함수 불러오시면 되고요. 범위는 똑같죠? 조건 범위 이 중에서 그 다음에 조건은 스티로폼이니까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두 개가 있다. 그 다음에 연산자랑 개자 붙이셔야 되니까 수식 입력도 뒤에 찍으시고 Shift 7 누르시고 큰 따옴표 하신 다음에 개자 쓰시고 큰 따옴표 하시고 엔터 치셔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청소세제 3월 매출 합계입니다. 주어진 함수는 SUMIF죠. 자, 청소세제는 여기죠. 네, 요 중에서 여기 이제 세탁세제도 있고 주방세제, 청소세제가 있는데 이 중에서 3월 매출이니까 요 3월 매출의 합계를 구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커서 두시고요. 함수 들어가셔서 모두를 하시고요. S 누르셔서 SUMIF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sum은 합계로 구하는 거고요. if가 있는 것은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한다. 그 뜻입니다. 자, 첫 번째 레인지는 조건 범위, criteria는 조건. 아까 저희가 COUNTIF 하신 것처럼 조건 범위 조건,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추가됐죠. sum range, 합계 범위, 더할 범위입니다. 즉, 똑같이 분류 중에서 조건은 청소세제죠. 청소세제.
그 다음에 더할 범위는 3월 매출이니까 3월 매출. 네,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3월 매출, 청소 세제에 해당되는 3월 매출의 합계가 나오게 되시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자, 4번 가겠습니다. 영업 3팀의 입찰 금액 평균입니다. 주어진 함수는 SUMIF랑 COUNTIF예요. 자, 이 뜻은 여기 팀명이 있어요. 팀명. 팀명이 1팀, 2팀, 3팀이 있는데 3팀에 해당되는 입찰 금액의 평균을 구하시는 겁니다. 자, 평균이라고 하면 저희 국어, 영어, 수학 평균은 국영수 더하고 나누기 3 하시면 되겠죠. 즉, 저희가 앞에서 배운 SUMIF 나누기 COUNTIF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영어 3팀의 입찰 금액을 더해야겠죠. 자, 그러면 함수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체크는 하시고요. SUMIF 함수 불러오신 다음에 조건 범위는 팀명 중에서 조건은 영어 3팀, 그 다음에 더할 범위는 입찰 금액이니까 입찰 금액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영어 3팀만 입찰 금액을 더한 값이 되시는 거고, 자, 이제 영어 3팀의 개수로 나누셔야 되니까 수식 입력줄 선택하시고 슬래시 나누기 하신 다음에 함수 들어가셔서 COUNTIF. COUNTIF는 조건 범위 조건이죠. 조건 범위는 이 중에서 그 다음에 조건은 영어 3팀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평균 구하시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5번은 관리업체 평균 근무 인원입니다. 관리업체는 여기에요. 여기 청소, 경비, 관리가 있는데 요 관리에 해당되는 근무 인원 바로 옆에 있네요. 여기에 평균을 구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커서 두시고요. 함수 들어가셔서 SUMIF 함수 불러오신 다음에 이 중에서 그 다음에 조건은 관리, 그 다음에 더할 범위는 근무 인원이니까 근무 인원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합계가 나오고요. 뒤에 선택하시고 슬래시 하신 다음에 함수 들어가셔서 COUNTIF로 관리가 몇 개인지 하셔야겠죠. 즉 이 중에서 관리는 몇 개, 3개다. 그러면 확인 누르시면 평균이 나오는 겁니다. 합계 나누기 개수 이렇게 해서 평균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연산자로 명자도 붙여주세요. 선택하시고 Shift 7 하신 다음에 큰 따옴표 하시고 명자 하시고요. 큰 따옴표 하시고 엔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문제 해보겠습니다. 6번 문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균 매출액 이상의 회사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매출액이 있어요. 매출액이 있는데 여기에 평균을 구하고 이 평균보다 이상인 회사가 몇 개가 있냐, 평균보다 이상인 매출액이 몇 개가 있냐, 그걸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평균을 구하셔야겠죠.
함수 들어가셔서 average니까요. 여기 average 함수 선택하시고요. 매출액을 쭉 잡아주세요. 이렇게 매출액 쭉 잡으시면 요 매출액에 대한 평균이 나왔을 겁니다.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는은 선택하지 마시고 저희 이론 수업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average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X 또는 잘라내기를 하신 다음에 저희 주어진 함수가 개수니까 COUNTIF 함수로 가셔서 자, COUNTIF 함수는 조건 범위 조건이죠. 조건 범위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매출액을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조건은 어떻게 되죠? 여기에서 이상이라 그랬죠? 이상. 그러니까 이상이라고 하시고 평균을 컨트롤 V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값이 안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거였어요. 부등호 양쪽에 큰 따옴표를 하고 연산자 이렇게 해야지 값이 나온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아이고, 제가 하나 더 했네요. 이렇게 해서 연산자 이렇게 하셔야지 값이 나온다. 그거였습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평균 이상은 두 개의 업체가 있다. 그 다음에 나중에 뒤에 연산자 하시고 개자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중요한 문제니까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average 함수를 이용하셔서 매출액을 쭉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하시고 그 다음에 average를 자르신 다음에 COUNTIF 함수로 가셔서 조건 범위는 매출액 중에서 그 다음에 조건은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상이다 평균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양쪽에 큰 따옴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산자 이렇게 하셔서 직접 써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뒤에 선택하시고 연산자 하신 다음에 큰 따옴표 여기 보시면 개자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 큰 따옴표 엔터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COUNTIF랑 average 함수는 이 세트예요. 이상, 평균 이상, 요거는 세트입니다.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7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7번 문제는 문화봉사 신청인원 평균입니다. 문화봉사는 여기 이 중에서 문화봉사에 해당되는 신청 인원의 평균을 구하시는 거죠. 자, 커서 두시고 함수에 들어가셔서 SUMIF 함수 불러오신 다음에 조건 범위 조건 더할 범위죠. 조건 범위는 이 중에서 조건은 문화봉사, 그 다음에 더할 범위는 신청인원. 자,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평균이니까 슬래시 나누기 하시고요. 함수 들어가셔서 COUNTIF로 문화봉사의 개수를 구하셔야겠죠. 이 중에서 그 다음에 문화봉사. 네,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간단하게 평균 구하시는 겁니다. 자, 8번, 9번, 10번 쭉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냄비류 제품 가격 평균입니다. 정의되어 있는 제품 가격. 제품 가격은 여기 있죠? 네, 여기. 즉, 여기 냄비류에 대한 요거의 평균을 구하시는 거네요. 주어진 함수는 SUMIF COUNTIF죠. 자, 커서 두시고 똑같이 SUMIF 함수 들어가셔서 이 중에서 냄비류, 그 다음에 더할 범위는 제품 가격. 네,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슬래시 나누기 하신 다음에 함수 다시 들어가셔서 COUNTIF로 이 중에서 그 다음에 냄비류의 개수죠. 냄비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냄비류는 아무거나 찍으셔도 됩니다. 글씨만 잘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평균값을 구하시는 겁니다. 자, 9번 가겠습니다. 복합기 제품의 판매 수량 평균입니다. 복합기는 여기 있고요. 판매 수량은 바로 옆에 있네요. 네, 여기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커서 두시고 똑같이 SUMIF 함수 불러오신 다음에 이 중에서 복합기, 그 다음에 더할 범위는 판매 수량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슬래시 하시고 다시 COUNTIF 들어가셔서 복합기 개수 구하셔야죠. 이 중에서 복합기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평균 구하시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생태체험 참석인원 평균입니다. 생태체험은 여기 있고요. 참석인원은 여기 있네요. 네, 여기. 자, 그러시면 커서 놓으시고요. 함수 들어가셔서 SUMIF 함수로 이 중에서 생태에 더할 범위는 참석인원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 슬래시 하시고요. 다시 들어가셔서 COUNTIF로 이 중에서 그 다음에 생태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평균 구해주시는 겁니다. 어떠세요? 어렵지 않으시죠? 6번 문제만 조금 어렵고요. 나머지는 SUMIF, COUNTIF 함수를 이용해서 평균 구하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됩니다. 조금만 연습하시면 모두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연습 잘 하시고요. 교재 구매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